시민 여러분 안녕하시죠? 네. 오늘 내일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호 이 번 국민의힘을 선택해 주십시오. 여당이 됐습니다. 여당이 됐지만 아직도 국회 의석수는 우리가 부족합니다. 그래서 기호는 이 번 두 번째입니다. 도지사, 도의원, 시장, 시의원 모두 두 번째 칸에 주르륵 뽑아주시기 바랍니다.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선택해 주십시오. 안양시장 기호 이 번 김필여, 여러분의 힘으로 안양을 새롭게 바꿔주시기 바랍니다. 도지사, 도의원, 시장, 시의원 모두 기호 이 번입니다. 기호 이 번을 선택해서 대한민국을 비정상에서 정상으로 돌려놔 주시기 바랍니다.